단지 입에 뭐 붙었어. 단지야, 너 어디가?
엘리베이터 온다.
단지야.
가자.
단지 입에 뭐 붙었어. 단지야, 간다. 김단지! 김단지! 1층. 그러면 우리는 3층?
응?
올라갑니다. 3층. 문이 닫힙니다.
단지야, 한마디 해주라. 단지 한마디 해줘.
힘들어요.
우와. 응? 안녕. 여기 view 진짜 좋다. 아, 쟤? 가보자. 일로 와, 일로 와. 얘네 봐. <laughs> 우리 단지 데리러 왔다고 말해야 되나? 네. 어머, 단지야. 단지야.
<laughs> 어머. 단지야, 어디가? 단지. 어디 가냐? 일로 와, 일로 와. 단지야, 일로 와. <laughs> 어디 있어? 일로 와, 들어가자. 여긴데, 형아 여기 있는데. 가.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가 좀 싫어하는 듯한 느낌이어서 혹시 트라우마가 있지는 않나 싶었어요. 왜냐면 아까 아이가 계속.